와, 너무 예쁘다. 와, 여기가 와, 진짜 예쁘다. 하나, 둘, 셋, 찰칵. 가자.
네.
우리 여기 메리어트 호텔 왔었지? 생각나요?
네.
어, 우리 여기 와서 수영도 했었지요?
네.
어.
시에요.
쉬어요? 쉬하고 갈 거야?
네. 하늘이 어떠?
한세진 없어?
하늘이.
한세진?
네.
한세진은 학원 갔어요. 형아, 학원 갔어요. 세연아, 우리 저기 위에 저기 성곽길 올라가 보자. 어. 저는 <laughs> 세연이를 데리고 어, 예전에 메리어트, 동대문 메리어트에 숙박한 적이 있는데 그 처음으로 세연이를 낳고 동대랑 저랑 아이 둘은 룸에서 룸 서비스를 시켜주고 <laughs> 저희 라운지에 가서 술을 마시고 <laughs> 즐겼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 창 너머로 여기 성곽 그 길이 너무 막 반짝반짝하게 야경이 멋지게 비쳤었어요. 음. 그때 조금만 일찍 일어나면 새벽에 <laughs> 어, 산책도 할 수 있고 했을 텐데 네, 그때는 좀 그런 지혜가 없었어요. 어. 저의 이천이십이 년도에 목표는 금주입니다. <laughs> 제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 술을 진짜 왕창 진, 진탕 마셨고 그 이후로 지금 오늘이 이월 칠일이니까 오늘까지 한 번도 술을 마시지 않았습니다. 아, 솔직히 자신은 없어요. <laughs> 자신은 없지만 음, 도전해 보고 싶습니다.
아, 아빠.
안 가요?
네.
안 가요?
네.
집에 가요?
네.
집에 가자 그럼.
어디서?
여기 가요?
네.
가 그럼. 자, 하나, 둘, 셋, 찰칵!
아빠,
가자.
물 주세요.
물, 아, 물. 물 안 가져왔는데. 저기 엄마 물 사줄게. 가봐.
나는
와, 너무 예쁘다. <laughs> 뭐 먹어요?
생각.
새우깡 먹어요?
네.
근데 세훈이 아까 새우깡 먹었잖아.
네.
어, 또 먹어요?
아마.
안 먹어요. 전에, <laughs> 전에 오면서 세훈이 혈당기, 혈당기 하나 챙기고 충전기 하나 챙기고, <laughs> 어, 정작 중요한 물은 사면 되겠죠. 어, 여기 삼 추천, 추천 삼 코스 건강 산책로, 여기 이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가봐.
네.
올라가야지. 올라가야지. <laughs>
응. 돌아서. 타다.
더 가야 돼요? 와, 여기가 세은아 성곽길이다.
네.
성곽길.
쉬세요.
쉬했어요.
네.
어, 메리어트 <laughs> 호텔에서 쉬하고 왔어요.
드라이버를 조금 세게 휘두르니까.
와, 길이 참 예쁘다.
멋지미. <laughs> 다 왔어.
갔어.
좀만 가면 돼요. 일로 와. 라면 먹자. 라면 먹자 가서. 어떻게 했어 까마귀가? 그렇게 했어요? 까마귀가 어떻게 했어?
아유, 아유.
<laughs> 자, 세연아, 여기가 지금 한양 도성길이래.
가요.
어, 도성길.
고기 먹어.
고기 먹어요? 어, 맞아.
나
많이 걸으려면 고기 먹어야 되는데, 어, 지금 우리 위치가 여기다. 어, 여기 흥인, 어, 어디지?
이거?
흥인지문? 흥인지문? 흥인지문은 그거 아닌가? 세연아, 엄마 저기 가서 고기 사줄게요.
고기 먹기?
어, 고기 먹자. 가자. 그쪽으로 더 걸어갈 거야? 아니면 우리 여기 이화동 벽화마을 가볼까?
어디? 어디?
네, 거기 가요? 그래, 거기 가서 엄마 고기 사줄게요. 가자. 가자.
뭘, 뭘 또 이렇게 또 갑자기 변화시키려고.
무서워? 우리 거위 무서워요? 거위? 거위. 여기는 이, 이, 호와. 이, 옳지. 하나, 둘, 셋. 찰칵. <laughs> 자, 세나. 하나, 둘, 셋. 찰칵. 가자.
와, 진짜 예쁘다. 세나, 김치. 하나, 둘, 셋. 김치 찰칵. 자, 세연아, 우리가 여기 서울역에서 서울역까지 가면 되고, 다음에 올 때 서울역에서 한성대 입구까지 와서 여기서부터 출발하면, 음, 한양도성길 다 정복할 수 있겠다.
네. 아니, 아니야.
아니야? 뭐가 아니야? <laughs> 아, 우리는 이거 타야 돼.
이거 다.
이거 타야 우리 집에 지금 출발해야
이게 뭐지? 치아다 않아.
지하철 와요. 세연이 태우러 지하철 와요.
이거.
그거? 어디 가고 싶어?
비비 타고.
<laughs> 비행기 타러 가고 싶어요. <laughs> 다음에 비행기 타고 또 가자.
이거 다요?
그거 말고. 다음에 비행기 타고 어디 갈까? 스위스 가자, 스위스. 아, 좋아요. 대저 여호와께서
대도 어른
그 사랑하시는
하진이 타는 그들 하진을 마치 하진 코센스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그 기뻐하는
지 집어 하를 를 지행하여 하지 하진이 영화 정 다다 지지도 마지 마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잠언 삼 장 십이 절 말씀. 아멘.